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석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건물주 키우기, 이것도 김덕봉 시리즈인데, 자, 김덕봉 시리즈 이것도 엄청나게 많은 노가다가 예상됩니다. 우선은 미션 소리 들리죠? 오, 일 층 부동산에서 알아봐라. 여기가 부동산이네. 책상, 침대, 의자? 잠깐만요. 책상, 침, 구백만 필요하네. 저한테는 그 녀석이 있잖아요. 이 녀석이. 자, 우선은 시작부터 이거 쓰면 좀 재미없으니까, 아, 자, 조금만 이렇게 손으로 터치해봅시다. 어우, 벌써부터 손이 아프기 시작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되죠? 아우, 손이 아프다. 아우, 손이 아프다. 이걸 바로 써야겠죠. 와, 눈을, 눈을, 인형 눈에 붙이기. 칠십만? 칠십만으로 할 수 있는 거 없죠? 구백만 필요한데, 이거 계속 업그레이드 해도 못하는 거 아닌가요? 자동 터치는 업그레이드 안 할게요. 저 자동으로 뭐 할 생각은 없기 때문에. 이제 우선은 이거 계속 반복해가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십만 원 벌었고요. 네, 십오만 벌었고요. 됐다. 이거 좀 렉이 걸리는 것 같지, 왜? 기분, 저 기분 탓인가요? 이거 왜 렉이 걸리는데? 백, 이백만, 아까 구백만 필요하다고 했었죠? 구백만 빠르게 모아야겠네요. 우선 뭐 빠르게 모을 수 있겠죠? 못 모으는 게 이상하다. 자, 이제, 이제부터 이거 한번 써봅시다. 부스터 쓴다는 게 아니고 이제 그만한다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구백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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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없고 지루하시는, 이제 지루하면은 어, 넘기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거는 생각보다 엄청 노가다이기 때문에 온, 뭐 엔딩 볼 때까지 계속 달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어, 얘기를 하다가 이제 팔백만까지 했거든요. 곧 있으면 구백만 된다. 어, 이상한데 왜 자꾸 멈추죠? 아, 구백만 뭔가 이상하니까 천만까지 벌자. 됐다. 자, 상점에서 구입, 구입, 구입. 됐다. 칠백만 원! 돈 벌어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정도면은 이제 여러분들 부스터 쓸 때가 된 것 같은데, 뭐 아직까지는 그냥 한번 해보죠. 이거 좀 재밌는데? 아, 뭐 한지 이 분밖에 안, 아니, 한지 삼 분밖에 안 됐는데 왜 이렇게 재밌지? 어, 뭔가 수상해. 뭔가 이상해. 한지 사 분밖에 안 했는데 너무 재미 괜춘해. 너무 괜춘해. 너무 재밌어. 칠백만 지불 됐다. 다음 미션. 여친을 사귀어보자. 이백만? 길거리에 살라고 했죠? 이백만? 아, 자, 우선은 좀 돈 좀 모으고 갑시다. 우선 이백만, 한 천만 정도 벌어서 갈까요? 그럴 거면은 업그레이드를 좀 해주고 이제 더 빠른 걸로 가봅시다. 천, 헛, 이 모았다. 건물주 키우기. 제가 벌써 사십삼 번이나 왔다 갔다 했군요. 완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을 못 봐가지고 이거 띄우는 거 맞죠? 띄우는 거 맞... 아, 글씨가 랩이 걸려가지고 잘 안 되네요. 사이트는 무한루프로. 이 게임이 만약에 오토마우스가 안 먹혔던 그런 게임이다. 그러면 저 진짜 이 게임 잘 안 하죠.
막 이런 썸네일 같은 것도 만드시는 분들이 있던데, 만약에 썸네일 만드는 거 아시는 분은 댓글 다 달려주세요. 저는 썸네일을 못 만들어요. 뭔지 몰라서. 짠! 과연? 아, 언, 언제 되나요? 아! 아! 돈 날렸어! 아! 돈 날렸어! 돈 날렸어! 돈 날렸어! 돈 날렸어! 아, 아, 아. 자, 다시 모았고, 헛! 아, 이번엔 제발 됐, 됐으면 좋겠네요. 안 돼. 어? 추하네. 삼백만? 어, 이거 계속 되나? 그러면 저 두 개만 하고 그만하죠. 오케이. 어, 뭐, 할 때, 내가 할 때까지 계속 할 수 있겠죠. 아! 야, 여, 여신 사귀어야 돼? 아, 나 진짜. 과연? 어, 아. 아, 진짜 어이없네. 와, 오백만 원 모으, 천만 원 모으기 얼마나 힘든데요. 아, 진짜 오만 원이면 모르겠지만 오백만 원은 좀 너무하지 않나요? 오백만 원은 좀 너무하다. 아, 오백만 원 모으기 드디어 다 모았습니다. 자, 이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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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설마, 설마. 성소? 진짜 이름 대박 이상하고요. 에이! 헤어져! 헤어져! 미션. 부동산에서 알아봐라. 뭔 소리야? 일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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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이쯤 되면 궁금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아마. 골드부스터. 헛! 헛! 아, 이억은 못했지만, 와, 대단합니다. 바로 해야겠죠? 오케이, 사는 집 매수 완료. 나 돈 많아. 자꾸 왜 광고 뜨지? 이 층 건축사무소 일로 와라. 아, 이거 아니고 건축사무소. 도배쇼 장판 장착하자. 쇼, 아.
어이가 없네. 와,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진짜. 아, 이거 해볼까? 아, 체력은 어디서 벌어요? 헬스장에서 백을 찍으라고? 아, 알겠어. 와, 이것도 이백만 원이네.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아, 그리고 체력을 오십부터 시작했으면 나는 이게 좋았을 텐데 오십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오부터 시작하니까 그것도 좀 극혐이고, 그리고 또 너무 비싸게 이거 만들어놨어 처음부터. 다른 김덕봉들은 그래도 처음에는 좀 착하기는 하지. 이거는 바로 처음 시작부터 바로 그냥 비싸지고, 그리고 또 장점. 아니, 이거 무조건 여신이 이거 또 이제 하, 이거 바로 그냥 성공하고 이제 그거 퇴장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왜 그거까지 만들어놨나. 그리고 또 너무 비싸게 이거 만들어놨어. 이거 좀 많이 극혐인데, 아, 이거 엔딩, 아, 이거 뭔가 게임이 살짝 이상한데, 아, 아, 좀 극한 노가다로 이거 했거든요. 진입. 그리고 또 이 업그레이드 하는데 돈 너무 많이 필요한 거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 부스터 쓰면 어떻게 되지? 한번 해볼까, 부스터로? 야! 부스터 어림없다. 골드 부스터 써야지, 나의 골드 부스터. 근데 안 할... 역시 골드 부스터입니다. 그런데 이 돈으로 할 수 있는 거 없죠?